안녕하세요, 빠더 백수입니다. 오늘은 쓸데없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쓸데없는. 자, 일단 불이 있어야 되고, 이게 뭐냐고? 커피예요, 커피. 커피 생두인데 디카페인 커피예요. 이 디카페인 커피를 여기다가 볶아서 먹어볼게요. 어떻게 볶냐고?
커피 볶는 통돌인데 이걸로 볶을게요. 균형을 어떻게 맞추냐? 중심이 안 맞네. 야, 돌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이게. 헐. 여기다 뭘 받쳐야 되는데. 됐다. 불을 켜볼게요. 오, yes. 온도계도 이렇게 놓고, 이게 너무 높은데. 아! 아, 이거 뭐냐 이거. 아, 이거 어쩔. 에이, 망했어. 커피 안 먹어. 와, 힘들게 볶아왔습니다. 잘 볶아졌는지 한번 먹어볼까요? 어떻게 해야 되나?
냄새가 좋은 게 잘 볶아졌겠죠? 자, 여름이니까 아이스. 오, 맛있어. 좋다. 이 디카페인이라 지금 저녁인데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요. 굿. 아, 와, 향이. 아, 이걸 어떻게 뭐라 표현할 수는 없지만, 맛있습니다. 이게 막 코로 막 커피 향이 막 나오고 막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네 이게.
계속 먹고 싶어 이게. 이제 저녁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.